건성 피부에 모공이 넓고 화장품 트러블이 잘 나는 피부. 제가 한번 구매해보았답니다. 웨이크메이크 워터 글로우 코팅밤 얼마나 좋은지 보겠습니다. 9월 15일 구매해서 한 3번 정도 썼는데 생각보다 먼지가 잘 달라붙습니다. 요거는 올리브영 테스트 용도인데 조금 더러워진 게 보이네요. 퍼프는 일단 괜찮습니다. 퍼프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인데 퍼프는 저는 어차피 3일에 한 번씩은 교체를 합니다. 그래서 퍼프는 그냥 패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퍼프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요. 증정한 브러쉬는 정말 역대급으로 아파요. 바르면 아픕니다. 뭐가 너무 촘촘해서 좋다고 한 사람 누구예요? 너무 아파요. 처음 바른 날은 이렇게 화이트헤드와 트러블이 올라온 게 보이죠? 그나마 이날이 나았고요. 둘째 날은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럼에도 한번 계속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개기름 굉장히 많이 뜨고요. 퍼프로 바르니까 너무 두껍게 올라와서 어쩔 수 없이 브러쉬로 지금 바를 때 너무 쓸려서 아픕니다. 저 이렇게 아픈 브러쉬 정말 오랜만에 경험합니다. 브러쉬 좋다고 한 유튜버들 정말 정말 좋으셨나요? <clears throat> 이 브러쉬는 버려야 합니다. 커버도 전혀 안 되고요. 굉장히 쓸립니다. 아파요. 지금 코에 다 끼고 들뜸 현상 지금 완전히 다 끼고요. 모공 사이사이 하얗게 콕콕콕 박히고 이 트러블 정말 어쩌야 되나요? 각질 부각, 모공 부각 굉장히 지저분하게 무너지고 있고요. 광은 예쁜 광이 아니라 굉장히 기름광입니다. 저는 건성 피부예요. 건성 피부인데도 이 브러쉬로 바르는 순간 메어지는 게 아니라 모공? 나 여기 있어! 알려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? 촉촉하다고 했는데 전혀 촉촉하지 않습니다. 속건조 있습니다.
건조해.
땡기는 현상이 있고 darkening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. 결론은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세요. 올리브영에서 광고하는 이 4개 바닐라코, 에스쁘아, 클리오, 웨이크메이크. 저처럼 건성 피부에 모공 부자, 그 다음에 트러블이 잘 나는 피부라면 제발 패스해주세요. 패스! 여러분의 지갑을 닫아주세요. 안녕. 트러블이 나서 속상한 Skin teacher였습니다. 안녕.